안녕하세요, 오토바이쟁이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체계적인 시스템과 중고 오토바이 매입, 판매, 대차, 위탁 판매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쟁이에게 문의 주시면 당일 신속한 매입과 합리적인 금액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반갑습니다.
네, 어디 계신 누구시죠?
네, 부산 사상구 감전동에 위치한 오토바이쟁이 대표 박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또 또 또 할리를 가져오셨어요.
네, 요즘 뭐 할리데이비슨 뭐 인기 불티납니다.
<laughs> 문의 전화가 막 빗발치시나 봐요.
<laughs> 네, 문의 전화가 빗발치고 또 저희 채널에서 또 초보자들이 많이 또 탈 수 있는 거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전화도 많이 오고 또 좋은 가격대, 또 합리적인 가격대, 그리고 좋은 상품들을 항상 소개시켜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색상을 불릴 수가 있는데 카키, 올리브, 국방색 뭐 요렇게 딱 세 가지라 보시면 되겠네요. 아주 진귀한 색상입니다, 이거는.
약간 연령대 상관없이 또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번 바이크 모델명이 어떻게 되나요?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4848입니다. 자, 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할리 데이비슨의 포티에잇 48 모델입니다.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고 배기량은 1200cc에 연식은 2016년식, 주행거리는 33,400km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스포스터계의 으뜸이라고 불릴 수 있는 바이크인데요.
네, 일단 무엇보다 디자인도 너무나도 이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팔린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네, 이번 바이크 유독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네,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러 가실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핸들부터 한번 보실 텐데 핸들이 제일 중요하죠. 핸들은 기존의 핸들보다 약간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순정 핸들은 조금 편하지만은 그래도 위로 조금 올려서 인치를 약간 늘려서 사용을 하신다면은 좀 더 편안한 자세로 오랫동안 또 주행을 할 수 있다라는 또 장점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에 이제 이 페어링입니다. 포티에잇에서는 이 페어링을 많이 사용하진 않는데 전차주분께서는 페어링을 착용해서 다이나 클럽 스타일을 연상케 하는 또 그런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요 스크린을 달았을 때는, 페어링을 달았을 때는 주행을 했을 때 바람도 막아주고 디자인도 한껏 또 멋으로 또 즐길 수 있다, 뽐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간으로 보시면은 할리데이비슨 LED 헤드라이트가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돼 있고 안 돼 있고 차이점이 정말 크기 때문에 밤에 시인성도 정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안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앞에 휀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휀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오나 생활기스, 장기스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하지만 6년 지난 것 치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앞에 stabilizer도 정말 깨끗한 상태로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앞쇼바 또 보시면은 누유 일절 이런 거 없이 앞쇼바 상태 또 상당히 깨끗하고 녹도 안 보이는 것으로 봐서는 전체적으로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이제 휠이 16년식부터 이 휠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겉으로 보면서도 참 멋지게 되어 있다. 그리고 axle cap까지 여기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위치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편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핸들 위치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오른쪽 여기는 카메라 좀 안 잡힐 수가 있는데 여기는 USB를 꽂을 수 있는 코미네 제품으로 해서 여기 시거잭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동을 키면은 이제 ABS 불이 깜빡깜빡거리죠. 요건 정상입니다. 주행거리는 33,917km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그립까지 깔끔하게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기름 탱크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국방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색상이 정말 고급스러우면서도 정말 이쁘다. 그리고 질리지 않는 색상입니다. 기름 탱크 옆면에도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스티커가 약간 붙여져 있는데 요거는 떼면은 생활기스가 장기스 조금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이제 붙여놓은 걸로 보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혼이 되어 있습니다. 혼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클락션을 눌렀을 때 소리가 또 빵빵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엔진가드 보시면은 제자리 구 흔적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할리데이비슨 고무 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흡기, 스크리밍 이글 흡기가 달려 있는데 이게 공기가 빨아들이는 소리가 정말 좋습니다. 제가 포티에잇 차량을 여태까지 수없이도 많이 팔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흡기가 48이랑 가장 잘 맞고 이 코브라와 스크리밍 이글 조합이 아주 좋다. 그리고 공기 빨아들이는 소리가 정말 명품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머플러 소리와 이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앞에 포워드 스텝이 아닌 이거는 미들 스텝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이나 계열의 그 클럽 스타일을 연상케 하는 앞에 대두 페어링부터 해서 이런 스타일로 꾸며져 있는 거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브라 머플러 상태 한번 보시겠는데요. 광이 진짜 자글자글 할 정도로 상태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요것도 생활기스 이런 것들은 조금씩 있지만은 차량 상태가 정말 깨끗하고 훌륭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리어 보시면은 또 CC바가 이렇게 착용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tourer 멀리 가실 때 여기 짐을 또 이렇게 매달아서 묶어서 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리어 쪽에 단촐하게 하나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약간의 휀다 쪽에 금간 게 있는데 이런 부분 하자가 있다는 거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번호판 다이를 역할하고 있는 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시트 상태 한번 보시습니다. 시트는 상당히 신품처럼 깨끗합니다. 그리고 앉았을 때 상당히 푹신하면서도 라이더의 이 안정감을 줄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포티에잇 48 순정 시트가 아니라 이거는 아이언 883에 이런 시트를 이제 많이들 착용하는데요. 이런 시트를 넣었을 때 뒤에 이제 tandem도 할 수 있게끔 두 명에서 이제 앉을 수 있는 2인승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swingarm 쪽에 보시면은 쇼바 상태 뭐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제 가죽 가방이 하나가 장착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andem step도 또 튜닝이 되어 있고, 중간 쪽으로 보시면은 이 스텝들이 전부 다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이기 때문에 보기가 참 좋죠. 그리고 더비카바 할리 데이비슨 또 정품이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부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뭐 색이 바란 거 이런 것도 딱히 없으면서도 전체적으로 훌륭한 컨디션을 지니고 있다. 그리고 포티에잇이 기름 용량이 조금씩 작다 보니까 이런 비상연료도 또 챙겨서 다니는 센스가 이제 돋보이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모품 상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가 60에서 70% 가량 남아있고 앞패드는 20% 가량 남아있는데 앞패드는 제가 새 걸로 또 교체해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는 대략 20%, 10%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뒷타이어도 제가 신품으로 교체를 해서 출고하도록 하고 뒷패드는 60에서 70% 가량 남아 있습니다.
네, 외관 상태까지 잘 봤는데요.
네.
포티에잇이 시트고가 낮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제가 또 앉아보니까 저한테도 잘 맞더라고요.
네. 네, 키가 지금 PD님 어떻게 되시죠?
저는 163입니다.
예, 키가 163, 160인 분들도 가능하세요.
네, 충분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 있다. 그래서 할리 데이비슨은 겁내실 필요가 없다.
대표님이 저 흡기랑 그 머플러 소리 칭찬을 되게 많이 하시던데 <laughs> 한번 들어보러 가실게요.
<laughs> 네네. 네. 일단 앉았을 때 착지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키가 175거든요. 무릎이 많이 굽혀져 있죠. 제가 키가 커서 좀 그런 것도 있지만은 좀 작으신 분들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도록 칭찬하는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볼 텐데요. 시동 큐.
네, 머플러 사운드까지 들어봤는데요.
네.
네, 사장님이 그렇게 칭찬하실만 합니다, 소리가.
네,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구독자분들이 이거를 참 실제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laughs> 진짜 좋아요, 소리. 또 우리가 영상으로 이렇게 또 보여드리니까 실제로 들으면 소리 사실 더 좋아요.
그쵸?
영상에는 어떻게 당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영상에서는 뭐 저희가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뭐 의심 같은 거 절대 안 하셔도 되고, 하지만 실제로 듣는 소리가 더 좋다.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못 들으시는 분이 계시니까 저희가 이렇게 또 시동 소리를 들려드리는 거니까 뭐 안심하시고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번 바이크는 구조 변경이 되어 있나요?
네, 코브라 머플러에다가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습니다.
어우, 좋네요.
네.
<laughs> 이번 바이크 판매 금액 어떻게 됩니까?
네, 저희 채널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2016년식에 34,000km, 판매 금액은 1630만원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페어링, 핸들, 스크리밍 이글 흡기, 코브라 머플러, 그리고 이제 진귀한 색상 국방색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미들 스텝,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튜닝이 많이 되어 있는데요. 튜닝 비용은 대략 한 500만원 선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금액만큼도 또 정말 전차주분께서도 신중하게 금액이 들어간 점, 그리고 포티에잇에서도 이렇게 튜닝을 1, 200만 원치 이렇게 하지 막 500만 원, 600만 원씩 이렇게 튜닝하는 차량은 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간 만큼 차량은 차주분들이 신경을 많이 썼다. 우리 자식도 키울 때 보면 어릴 때부터 명품만 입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보면은 정말 진짜 아끼면서 탔다, 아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전차주분의 애정과 노력이 참 많이 돋보이는 바이크고요.
네.
또 페어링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같은 포티에잇이라도 좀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바이크 너무 잘 봤고요.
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대표님이 또 친절하게 답변 주실 겁니다.
답변 줘야죠, 당연히. <laughs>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매물은 항상 빨리 나갑니다. <laughs> 문자 주지 말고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